안녕하세요. 통증 전문가 뼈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통증 주제는 상완 삼두근입니다. 상완 삼두근. 자, 상완 삼두근의 문제는 상완의 뒤쪽, 상완이라는 위팔뼈를 말하는 거죠. 상완의 뒤쪽 통증과 함께 팔꿈치 통증을 일으킬 수 있다. 자, 요 상완 삼두근의 문제는 마치 테니스 엘보와 같은 통증과 유사하게 일어날 수 있다. 그리고 종종 경련이 일어난다. 상완 삼두근의 경련이 일어난다. 자, 상완 삼두근의 해부학적 구조를 보면 말 그대로 이번엔 세 개의 근육이 있는 것이다. 상완 삼두근. 첫 번째로는 장두, 긴 머리라고 하죠. 날개뼈에 붙어서 쭉 타고 내려오고, 또 하나는 외측두, 위팔의 외측에 있습니다. 그리고 위팔의 안쪽에 있는, 뒤쪽 안쪽에 있는 내측두, 그렇게 세 개의 머리가 하나의 근육으로 바뀌어서 힘줄로 돼서 주두라고 하는, 척골이라고 하는 뼈의 주두돌기에 부착이 된다. 상완 삼두근의 기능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팔꿈치를 쭉 편다. 구부렸다가 펼 때 작용을 하는 것이고, 두 번째는 팔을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, 신전이라고 하죠. 들어 올릴 때 장두라고 하는 근육이 작용을 한다. 자, 그러면 상완 삼두근이 스트레스 받고 손상을 받는 마치 테니스 엘보와 같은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, 팔꿈치 목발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 있죠. 목발을 장시간 이용하시는 분들. 자, 두 번째, 라켓 스포츠, 또 테니스, 배드민턴, 탁구. 자, 그런 라켓 스포츠에서 백핸드 스트로크를 많이 할 때, 또는 허치거나 라켓의 중앙, <clears throat> 스팟 포인트에 맞지 않고 라켓의 테두리에 맞았을 때. 세 번째는 헬스장에서 푸시업, 벤치프레스, 숄더 프레스 이런 운동을 진행할 때 바의 간격, 손의 간격을 좁게 사용했을 때, 또는 아래로 누르는 동작들, 예를 들면 조리사들, 요리사들 칼질 많이 하죠. 칼을 들고 뭔가를 썰 때, 특히나 무나 당근, 강력하고 무겁고 단단한 것들을 썰 때 그리고 다섯 번째는 미용사들, 머리 위로 손을 들고 팔꿈치를 굽혔다 폈다를 반복적으로 진행하는 미용사들에게 통증이 올 수 있다. 마치 테니스 엘보 같은 통증이 온다. 자, 그럼 해결책 가보겠습니다. 해결책. 마찬가지로 이러한 마사지볼 필요합니다. 자, 뼈선생 누울게요. 자, 뼈선생 옆으로 누웠습니다. 자, 요런 마사지볼을 해서 팔을 옆으로 쭉 늘어뜨리고 마사지볼을 팔 뒤쪽에 댑니다. 이렇게 쭉 이렇게 꾹 눌러주고 있어도 되고, 여기서 조금 더 빨리 낫고 싶으면 누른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었다 폈다를 반복해줍니다. 쭉 천천히 굽었다 폈다를 반복해주고 아래로 이동을 해서 다시 팔꿈치 굽었다 폈다, 또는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진행해줘도 됩니다. 십 초에서 이십 초씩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서 또 원을 그리듯이 움직여줘도 되고, 팔꿈치를 굽혔다 폈다 둘 다 동시에 진행해도 되겠죠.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움직여주고 굽혔다 폈다, 팔꿈치 바로 위에 부분까지 쭉 압박을 해줍니다. 찡, 이렇게 삼 세트에서 오 세트씩 위에서 아래로 반복적으로 진행을 해줍니다. 자, 뼈선생 꿀팁 하나 더, 상완삼두근 스트레칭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대원근 스트레칭과 같은데, 자, 한 손을 뒤쪽으로 쭉 머리로 들어주고 반대편 손으로는 팔꿈치를 잡고 뒤쪽으로 쭉 당겨줍니다. 십 초에서 이십 초. 자, 이 팔꿈치가 머리 뒤 중앙까지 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. 처음에 안 될 수 있겠죠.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진행해주다 보면 어느 순간 팔꿈치가 뒤에까지 옵니다. 그러면 통증이 다 사라졌을 것이다. 선생 오늘의 한마디! 얼굴을 펴면 인상이 좋아지고, 허리를 펴면 일상이 좋아지고, 마음을 펴면 인생이 좋아진다. 뼈선생, 당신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. 나마스테. 에이.